민소매 셔츠 소매 여기를 어떻게 처리할 거냐면 랍빠 처리할 거예요. 바이어스, 랍빠는 랍빠 바이어스를 여기다가 이렇게 칠 건데요. 8mm 랍빠를 꼽았어요. 네, 제가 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은 어떻게 하세요? 저는 요거를 우라 쪽에서 랍빠를 쳐요. 그러면 요 시접 부분을 넘기기가 좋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우라 쪽으로, 그 대신에 요 랍빠 밑실이 잘 나오게 맞춰줘야 될 것 같죠. 밑실의 조시까지 잘 나오게 맞춰서 시접도 정확히 이렇게 넘겨주시고요. 그러면 밑에까지 여기가 일정하게 이쪽에 겉감으로 나올 거니까 우라 쪽에서 이렇게 치시면 랍바감에 간격만 잘 맞는다면 우라 쪽에서 이렇게 치시면 시접도 이렇게 넘기기가 좋아요. 시접도 이렇게 넘겨서 이렇게 그러면 약간 여유 있게 자르시고 뒤쪽도 보시면 이게 일정하게 나죠. 이거는 이렇게 해서 스테치를 때릴 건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랍바를 친 후에 소매가 이렇게 암홀, 소매가 없는 요 암홀에 할 때 먼저 스테치를 이렇게 때린 다음에 왁기를 이렇게 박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두꺼워서 이렇게 퉁그러질 염려가 생기더라고요. 저는 그래요. 그래서 요거를 왁기를 이렇게 펴갖고 치는 거예요. 이렇게 펴서 친 다음에 마무리를 하면 이쪽은 펴서 치고 이쪽은 박아서 한번 해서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아, 그거 좋을 것 같네요. 쪽만 옆선을 맞춰서 이렇게 박으시고요. 이거는 제가 거의 하는 방법이고, 자, 이쪽은 옆선을 안 박고 스티치를 때린 다음에 옆선을 한번 박아볼까요? 자, 이쪽은 옆선, 왁기라 그래요. 왁기선. 아, 왁기는 일본 용어인가? <laughs> 요즘 일본 용어가 너무. 왁기를 먼저 4분의 1 스티치를 한번 때려볼게요. 옆 암홀을 시접 안 보이게 좀 많이, 많이 바짝바짝 이렇게 당기셔갖고 이렇게 할 때는 여기 스티치 때리기가 좀 편하죠. 쫙 펴져 있으니까 요거 때릴 때도 속에 시접 보이지 않게 시접을 살짝 이렇게 넣어줘서 때리는 게 좋아요. 근데 여기는 옆선을 박았어요. 박으면 여기가 이제는 좁으니까 이렇게 때리기가 힘들까요? 제가 하는 그 대신에 저는 이렇게 하고 여기서 스티치를 시접까지 이렇게 접어서 자, 시접까지 접어서 한번 스티치 가볼게요. 그러면 여기를 시접을 접어서, 자, 이쪽 암홀 보면 옆선을 먼저 박은 다음에 스티치를 때리면 여기가 이렇게 깔끔해지는 거죠. 이렇게. 자, 여기는 실밥은 정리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깔끔해지는 것이고, 여기는 스티치는 때리기가 편리하지만 갔다 와서 여길 맞춰서 옆선을 박은 다음에 찝어서 한번 다시 볼게요. 자, 스티치를 때린 후에 옆선을 박았어요. 그럼 이렇게 놔두면 오버룩이 도매 기능이 없기 때문에 여기다 도매를 줘야 하겠죠. 뒤로 이렇게 꺾어서 하면 안쪽에서 보면 이렇게 시접이 이쪽은 이렇게 보이고 이쪽은 시접이 이렇게 마무리가 이렇게 됐잖아요. 여기는 언발, 여기는 이렇게 싸박는 거죠. 근데 제가 하는 팁은 이렇게 하시면 여기 찐빠할 일이 거의 없이 이렇게 동그란 암홀 스티치가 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이번에는 민소매 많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납받치는 팁 한번 말씀드려 봤어요. 편한 대로 하시되 그렇게 하면 좀 깔끔하게 할 수 있어요.